홍상수 감독과 김기덕 감독의 신작들이 토론토 국제영화제에 초청됐습니다.
나 그런 말로 대답할 거 없고요.
TIFF 조직위원회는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 홍상수 감독의 신작 당신 자신과 당신의 것, 또한 김기덕 감독의 신작 그물을 마스터 섹션에 초청한다고 발표했습니다.
나 술 마신 적 없고 약속 깬 적도 없고요.
마스터 섹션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예술영화 감독들의 최신작을 소개하는 부문입니다. 홍 감독의 신작 당신 자신과 당신의 것은 배우 김주혁과 이유영이 주연한 영화로 연인의 갈등과 화해를 현실과 미스테리한 세계를 넘나들며 새롭게 그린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김 감독의 신작 그물은 류승범과 이원근이 주연을 맡은 영화로 어쩔 수 없이 남한에 표류하게 된 북한 어부가 고난을 겪게 되는 이야기를 담았으며 류승범의 전라 연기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제일 한국인 삼 세인 이상일 감독의 영화 분노가 스페셜 프레젠테이션 부문에 초청됐습니다. 영화 분노는 살인사건 용의자로 떠오른 남자 세 명을 둘러싸고 주변 사람들이 의혹과 신뢰 사이에서 흔들리는 인간의 군상을 그려냈으며 일본을 대표하는 배우 와타나베 켄 등이 출연했습니다. 홍 감독과 이 감독 영화는 이번 토론토 영화제에서 전 세계 최초로 상영되며 영화 그물은 북미 최초 상영입니다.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.